자, 이자벨라를 잡기 전에 하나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이제 이자벨라 등장 시간 여기 정해져 있죠. 근데 이자벨라 잡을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는 게, 이자벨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총 세 번 나옵니다. 처음에는 그냥 혼자 나오고요. 그 친구 그냥 잡으시면 되고요. 첫 번째 처치 후에는 이자벨라가 이제 볼크라스를 흡수하고 나서 옆에 이제 다른 바르나스 그리고 가이라스가 또 도와줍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는. 그래서 그 친구들을 때려야 돼요. 왜냐? 그 친구들은 별도의 보상이 있습니다. 바르나스, 볼크라스, 가이라스 이런 식으로 그 메인 이자벨라 외에도 나머지 친구들도 잡으면 잡을수록 더 돈을, 돈과 여러 가지 아이템을 주는데, 그래서 이제 잡을 때 그 친구를 때려줘야 돼. 그래서 이제 이자벨라 뜨게 되면 보여드릴 건데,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첫 번째는 이자벨라 때리고 두 번째 젠부터는 이자벨라가 아니라 옆에 있는 친구들을 먼저 잡는 거야. 자, 건들고 건들고 정확히 잡는 것도 아니에요. 옆에 있는 애들 한 대씩만 그냥 툭툭툭툭툭툭툭 하고 다 쳐주면 돼. 어, 우린 그렇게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은 이런 이자벨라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보스를 잡을 때는 일 채널이 사람이 가장 없어요. 일 채널이. 물론 이자벨라는 많더라. 야, 저녁에 진짜 미쳤던데? 진짜 내가 마우스 좌클릭 한 번 안 눌렀으면은 놓쳤겠던데? 이 초 컷 나오던데 진짜로? <laughs> 피가 보였다가 사라졌으면 이렇게 되던데요? 진짜 못 때려. 어, 맞지? 지금 율기님 말씀하신 것처럼 범위 기술이 없는 캐릭터들이 힘들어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여기로 오는데 어, 전승 닌자가 범위기가 있나요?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범위가 너무 작거나 이동기가 별로 좋지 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옆에 있는 친구 때리기 좀 힘들 거야. 저 같은 경우에는 각성무사기 때문에 그냥 이러면서 때릴 거거든요. 조금 있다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승매구 겁나 좋아요. 사람이 치여서 그래서 메디아 일 채널 가야 돼요. 아, 메디아 일 채널이래. 그래서 일 채널을 가야 돼. 가능하면 일 채널이 사람이 가장 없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런 컨텐츠를 할 때는 일 채널로 오는 게 좋습니다. 나와라 이자벨라! 나와라. 나온다. 자, 이자벨라 나오면은 일단 때려줍니다. 첫 번째 이자벨라는 그냥 때려야 돼요. 아, 범위가 꽤 아픈 편이거든요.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. 저, <laughs> 저기요 선생님. 아니, 때린 적이 없는데 왜 올라가세요? 선생님, 저희 때린 적이 없다니까요? 어, 넘어졌어. 자, 이렇게 한번 죽고 나면은, 자, 지금부터 이제 이자벨라 주변으로 몬스터 나올 겁니다. 이자벨라를 때리는 게 아니에요. 볼크라스를 때릴 겁니다.
자, 타격되는 거 확인해야 됩니다. 다 타격되는 거 확인했으면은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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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 이게 지금 시간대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볼크라스가 가운데로 모여서 가운데서 때리는 게 가능한데 저녁 시간대 되면 이게 거의 안 돼요. 볼크라스가 가운데 오기 전에 이자벨라가 이미 죽습니다. 아, 죄송해요. 볼크라스가 가운데 오기 전에 이미 다 죽어 있습니다. 가운데를 못 와요. 자, 볼크라스를 다 잡고 나면은, 다 때리고 나면은 이자벨라 때려주시면 되고요. 자, 두 번째 이자벨라 잡고 나면은, 자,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. 세 번째도 이런 식으로 돌면서 때려주고 나서 가운데 있는 바르나스 때려주면 되고요. 어, 참고로 바로나스가 먼저 죽을 수도 있어요. 이걸 잘못하다 보면. 그래서 중간에 바르나스 한 대 정도 때려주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자벨라를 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보다 많은 loot을 할 수가 있어요. 피했다가 아, 아, 또 올라가세요? 나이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자벨라 모두 끝납니다. 나이스! 몽기 또 나왔고 어둠서린 보따리 개꿀. 개꿀 개꿀. 자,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? 누구도 빠르게 남들과는 다른 속도로 빨리 초승달 가야 돼. <laughs> 자리 뺏긴다!